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준용.
대표 장지연입니다. 미은당은 쌀 미자의 은혜 은자와 집당자를 사용해서 쌀이 주는 은혜로 쌀을 주신 은혜를 전하는 쌀빵 전문점인데요. 미은당은 대한민국 최초 2대를 이어하는 쌀빵집입니다.
미은당은 제 아버지로부터 배운 30년 전통을 그대로 제가 노하우를 이어받아서 2025년 3월부터 이곳 부암동에서 새롭게 이제 rebranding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저희는 오로지 쌀가루로만 빵을 만들고 있고요. 그래서 속 편한 빵을 저희는 선호하고 있습니다.
국내산 쌀을 고집하게 된 이유는 제가 또 타국에서 쌀을 먹어본 경험이 있는데 한국에서 제가 어릴 때부터 먹었던 쌀이랑은 많이 다른 맛이었어요. 그래서 한국의 쌀이 정말 맛있는 거고 한국의 음식들이 정말 전 세계적으로 자부심을 가져도 될 만한 그런 수준이 있구나라는 거를 이제 여행을 하면서 알게 됐고, 그걸 통해서 국내산을 좀 고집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너무 확고하게 가졌던 것 같습니다.
쌀빵으로도 밥 대신에 드실 수 있도록 편안함을 제공해 드리고 싶었습니다. 또 이제 패키지나 SNS나 그런 거를 봤을 때 빛과 소금의 역할을 미은당에서 하고 싶어서 어두움에서 밝은 곳으로 점점 퍼져가듯이 제가 제작을 했거든요. 근데 그 속에 약간 포인트면 쌀알을 좀 표현하고 싶어서 약간 쌀알 같은 또 느낌도 표현해 봤습니다.
아직 둘 다 창업에 대한 확신은 올바로 있지 않았었습니다. <laughs> 근데 그럴 때 이제 저희가 골목 창업이라는 그 대회를 알게 되어서 이제 그것을 도전함으로써 창업에 조금 더 한 발짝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믿음 하나만 가지고 이제 무작정 시험을 치고 이제 원서를 넣었는데 또 합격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이미 많은 도전과 실패를 겪어본 사람들을 보고 배우고 들으면서 그곳에서 좀 더 창업에 대한 길을 좀 다질 수 있었습니다.
막연하게 창업만 꿈꾸고 목표로 삼아놓은 채로 사실 무작정 저축만 계속 했었는데, 이제 저축만 하는 것은 분명히 한계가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창업을 하기에는 너무 멀어만 보였는데, 이제 골목 창업 경진대회를 통해서 수상자들에게 신용보증재단을 통한 자금 혜택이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정말 둘이서 이를 악물고 수상을 하기 위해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부산과 서울을 계속 오고 가며 제품 생산은 부산에서 하고 또 서울에서 시연을 보이고, 정말 수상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그런 각오가 있었고, 그 덕분에 제가 필요한 베이커리 생산하는 기계라든지 여러 가지 집기들을 또 지원받을 수 있게 되어서 정말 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미은당에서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리자, 손님들과 어울리는 모습을 보여드리자라는 게 저의 가장 큰 목표인데, 미은당에서 북토크라든지 음악회를 지금 좀 준비하고 있어요.
변하지 않는 가게가 되는 게 가장 우선이라고 생각이 들고, 제가 이 미은당의 빵의 맛을 잘 유지시키고 보다 신선한 재료와 좋은 재료로 정직하게 이렇게 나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골목창업 경진대회를 통해 서울신용보증재단에 좋은 기회를 받았는데 그게 없었으면 정말 창업을 혼자서는 못했을 것 같아요. 인간은 완벽할 수 없기 때문에 <laughs> 그냥 바로 도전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리고, 신용보증재단에서도 너무나 좋은 혜택도 많고 다양한 곳에서 많으시니까 같이 동역해서 키워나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결코 넉넉지 않고 쉽지 않은 게 이 창업의 길이고, 많은 어려움 속에서 신용보증재단 또는 골목창업을 통해서 제가 우려했던 부분 그 이상을 책임져 주시고 같이 고민해 주시고 또 해결책을 같이 내어주시는 그런 모습들을 통해서 강한 의지와 도전 정신을 다시 또 찾을 수 있었기 때문에 막막하고 두려운 거는 누구나 다 그러니까 도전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